와, 숭어들 노는 거 봐. 고기들이 있는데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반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수요일이죠. 수요일 십이일. 오늘 십삼 물인데, 아, 이제 오후에 지금 지금 몇 시간, 한 다섯 시 반 됐나? 하, 지금 시간이 나서 저 잠깐 또 나와봤습니다. 근데 저기 고기들이 지금 있긴 있어요. 아, 저거 살살 가서 또 한 방 때려야 되는데, 아, 저럴 때 못 잡으면 안 되더라고. <clears throat> 아유, 빠져. 아이씨, 한 마리는 들어간 것 같아. 아이고, 걸어온데 힘 빠졌어, 씨. 아휴, 아, 들어갔을까? 한 마리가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? 에이, 없네. 없어, 없어, 없어. 빠졌나 보다. 아이씨. 아따, 씨. 겁나 약 올리고 왔네, 저놈들이. 아, 오, 걸렸다, 걸렸다, 잡았다. 들었다, 들었어. 아, 또 빠져나갔나? 아씨, 요즘 이게 고기들이. 어, 있어, 있어, 있어. 그래, 그래도 손맛은 보고 가야지. 하나 있어, 있어, 있어. 아이고, 야, 야. 야, 아담한 놈 잡혔네. 에? 어이구, 손맛은 보고 가는구만. 응?
에이씨. 아, 저기 또 있는데. 아이씨. 응. 시원하고 시원해. 아이씨. 보고 쳤는데 들어갔을까요? 아이씨. 뭐야 이거. 옆으로 빠져나간 것 같은데? 아, 이게 너무 얕은 데 있어가지고. 오, 있어 있어. 와, 따. 와, 이거 걸렸어 걸렸어. 그렇지 그렇지. 이야, 야, 씨, 손 맞추기네. 우와, 우와, 이건 완전히 잠수함 같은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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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이거, 우와, 미쳤다 미쳤어. 우와, 와, 완전 진짜 대왕이다. 대물. 우, 와, 씨, 두께 봐. 오, 야, 이거 간, 거듭에 간신히 들어갔어. 우와, 와, 씨, 이 두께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. 우와, 와, 와, 어마어마하네요. 어마어마해. 와, 와, 오늘 십삼 물인데, 이야, 이런 놈이 들어옵니다. 와, 씨, 이 주먹. 오, 나이스. 오, 와, 최고다 최고. 오, 두께가. 와, 아이고, 좋다 좋아. 와, 보고 쳤는데 싹 들어갔어. 아, 아, 힘들어. 아, 여러분, 오늘 십삼 물인데 그냥 잠깐 시간이 나서 한번 와봤습니다. 근데 고기는 있어요. 아, 숭어들이 너무 빨라서 못 잡는 것 뿐이지. 오늘 그래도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. 두 마리. 아우, 근데 뻘투망은 힘들어. 요놈은 사이즈가 와, 어마어마해요 이거.
이게, 이게, 이게 지금, 와, 이 두께가, 배가, 와, 이건 뭐 항공모함이야, 항공모함. 그거하고, 얘는 이제, 얘도 작은 게 아닌데, 얘도 사십오 정도 되는 건데, 와, 참, 두께가 장난 아니다. 아. 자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대부도 뻘투망 두 마리 잡고 갑니다. 와, 씨, 이거 어떡할까, 이거, 이거. 진짜 이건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되는데. 장난 아니다, 배가. 오, 뭘 먹었지? 자, 이상 대부도에서 이반장이었습니다.